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제가 올해에도 쭉 스킨케어 영상을 보여드릴 거잖아요. 그런데 그 영상들을 보시기 전에 구름이님들이 꼭 보셨으면 하는 내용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봤어요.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당연히 화장품 브랜드들에서 <laughs> 싫어할 영상이 될 텐데 그래도 솔직하게 우리도 다 알 건 알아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자신이 한 브랜드의 히알루론산 보습 라인을 다 샀어요. 히알루론산 토너, 히알루론산 에센스, 히알루론산 크림까지. 자, 그럼 이걸 다 바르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정답은 no예요. 한 라인이라면 같은 성분의 내용물을 제형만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사용감만 다르게 같은 성분을 중복해서 계속 바르는 꼴이에요. 만약에 그 라인에서 그 크림만으로 내 피부의 보습력이 부족해서 앞 단계까지 다 바르는 거라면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더 보습력이 높은 다른 크림으로 하나 바꾸세요. 자, 그렇다면 꼭 보습 라인 아니어도 다른 여러 가지 성분들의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토너, 에센스, 크림 이 세 가지의 단계를 모두 발라야 잘 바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정답은 역시 no. 고보습 토너를 하나 예로 들으면 요 토너 제가 가끔 하나만 바르고 싶을 때 바르는 토너거든요. 아니, 무슨 토너를 하나만 발라요? 언니 건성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저한텐 이 토너가 일부러 같은 브랜드로 보여드릴게요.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이 수분크림보다 보습력이 높아요. 다시 말해서 이 토너를 발랐어요. 근데 더 이상 건조하지 않아요. 그러면 다음 단계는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토너이기 때문에 충분히 촉촉한데도 이상하게 다음 단계도 발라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절대 잘못된 생각이에요. 만약에 좀 컨디션적인 요인으로 그날따라 얘만 발랐을 때 보습력이 좀 부족해요. 그러면 더 고보습 제품인 뭔가 크림 같은 거를 추가해서 발라주는 거죠. 다시 말해 내 피부에 필요한 양이 기준. 토너, 세럼, 에센스, 크림, 오일, 마스크팩 이 모든 스텝이 다 필요하다고 강조하는 사람은 브랜드예요. 많이 팔아야 되니까.
사실 저도 제품을 돈 주고 사기도 하고 또 많은 제품을 받잖아요. 근데 솔직히 좀 양심이 없다 싶을 만큼 너무 세분화시키는 <laughs> 브랜드들도 있어요. 물론 사람의 피부 타입이 다 달라서 건조한 정도가 다 다르니까 제형을 다양하게 세분화해 놓는 건 너무 좋죠. 근데 문제는 뭐 추천 스텝 이렇게 해서 그 순서를 다 바르면 되게 좋은 것처럼, 그게 꼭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이제 화장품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제품을 구매할 때 그런 추천사항을 보면 이렇게 다 바르면 되게 좋은 건가 봐 해서 더 많이 사고 더 많이 바르게 되는 게 현실이거든요. 이제 스킨케어 제품을 너무 많이 바르는 게 좋지 않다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우리 피부는 한 번에 받아들일 수 있는 양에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넘치게 발라요. 피부 과식인 거거든요. 밥 먹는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몸에 좋은 보약이라고 해서 보약을 하루에 100포씩 먹으면 <laughs> 몸에 좋을까요? 하나를 바르더라도 내 피부 보습에 맞는 제품으로 단계를 줄이라는 거. 요청사항들을 쭉 보면 좁쌀에 좋은, 좁쌀이 완화되는 기초 제품 추천해주세요가 제일 많아요. 사실 좁쌀 트러블이라는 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우리가 너무나 기초로 과식을 해서, 그러니까 넘쳐나서 좁쌀 여드름으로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과식을 해서 좁쌀이나 트러블이 났다고 또 그 위에 그걸 없어지는 스팟 제품을 바르고. 자, 선호의 예를 좀 들으면 <laughs> 선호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하는 것 같은데, 선호는 좀 좋다 그러면 다 발라보는 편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선호가 최근에 일단 토너에 수분 앰플 바르고 재생 세럼 바르고 이 고보습 아이소이 크림에 고보습 쿠오카 크림에 이 랑벨 오일까지. 아니 이러면서 트러블 올라왔다고 뭐 화장품이 이게 안 맞네 저게 안 맞네, too much. 제가 볼 땐 트러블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조합이거든요. 자, 기초 과식이 좋지 않다는 건 뭐 나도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제가 양으로 보여드릴게요. 우리 보통 크림에 보습 오일 섞을 때 어떻게 섞어요? 크림 한 번 바르는 양 짜고 보습 오일 한 번 바르는 양 쭉 짜죠. 자, 이거 되게 많은 양이에요. 우리가 마무리 보습 단계에서 발라야 되는 양의 2배가 돼요. 다시 말해 하나만 발랐을 땐 1, 얘도 하나만 발랐을 땐 1이잖아요. 같이 바를 거면 0.5, 0.5를 발라야 된다는 얘기. 내 피부 상태에 따라 어떠한 기능성, 어떠한 영양 보습을 주는지는 자기 피부 컨디션에 맞춰서 결정하시면 되는데, 제가 3단계를 바르라는 건 제품끼리 부딪히지 않는 선에서 스텝별로 한 번 바르는 양을 기준으로. 참고로 보습만 나는 너무 건조해서 최대한 리치한 보습크림을 발랐는데도 금방 건조해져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추가로 더 발라서 보습을 줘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보통은 이 영향을 주는, 그러니까 기능성 세럼 에센스들이 문제인 거죠. 미백도 주고 싶고 안티에이징도 하고 싶고. 제 피부의 솔루션은 이거였어요. 일단 어떠한 피부 고민이든 가장 먼저 보습부터. 잡티가 신경 쓰이세요? 그러면 내 피부가 지금 보습 상태가 충분한지 먼저 체크하세요. 건조해서 보습 관리를 해주기도 멀었는데 미백 관리부터 들어가잖아요. 미백 효과 대폭 떨어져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좁쌀 영상에서도 강조드렸던 부분이지만 뭐 이 많은 제품들 중에 어떤 걸 선택해서 쓰든지 꼭 지키는 밸런스가 유수분 밸런스. 되게 쉬운 말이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 못 지키고 계세요. 예를 들어 제가 엄청 이런 리치한 크림을 바를 거예요. 그 전에 꼭 수분을 앞전에 미리 채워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줘요. 뭐 이건 미백 세럼을 바르던 안티에이징 세럼이나 크림을 바르던 마찬가지예요. 리치한 제품이 중간에 껴있을 때 앞뒤로 제가 수분을 충분히 채워주었나, 그걸 매번 계산하면서 발라요. 유수분 밸런스는 분명히 필요해요. 오일에 대한 불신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피부에는 속부터 겉까지 본래 천연 오일이 있어요. 물도 있고요. 그래서 부족한 물도 채워주고 부족한 오일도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물로만은 채워줄 수 없고 오일로만도 채워줄 수 없어요. 저도 그동안 많은 제품들을 추천해왔고 또 올해에도 앞으로도 좋은 제품을 또 알게 되면 많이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제가 제품을 추천드리는 건 제가 추천하는 제품을 다 사세요가 절대 아니에요. 만약에 제가 뭐 미백 세럼을 추천했어요. 그러면 지금 나는 안티에이징에 신경 쓰고 있는 시기인데, 그러면 일단 필요한 만큼 일단 케어를 먼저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젠 미백 관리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체크해 두셨다가 제가 추천했던 제품을 눈여겨보시면 돼요. 제가 이너 뷰티도 되게 많이 알려드리고 제품도 다 알려드리는데 그 많은 걸 어떻게 하루에 다 먹고 다 바르겠어요. 그죠? 뭔가가 자꾸 올라온다는 구름이님들 일단 기초 과식의 환경인지 꼭 체크 먼저 해보세요. 그리고 물론 먹는 음식과 또 주변 환경, 뭐 베개피나 이런 것들 다 한 번씩 꼭 체크 다시 한번. 다음 영상은 드디어 명상 영상이에요. 스트레스 받을 때 혹은 누군가 도닥여주는 게 필요할 때 눈 감고 힐링하실 수 있는 그런 명상 영상을 준비 중이에요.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명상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